안녕하십니까? 우디티비입니다. 오늘은 세계를 손에 쥐고 흔드는 트럼프의 향후 외교정책 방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트럼프의 외교는 마치 바람처럼 예측할 수 없는 미래를 속삭입니다. 아메리카 퍼스트가 다시 태어납니다. 전통적 동맹보다 거래를, 국제기구보다 셀프 이익을 우선합니다. 관세는 창을 삼고 경제는 무기를 삼습니다. 중국, 인도, 이유, 캐나다에는 고율 관세로 압박을, 미국 내 공급망은 내 것부터로 재편합니다. 중동의 불안정을 양손에 쥐고 흔듭니다. 이란에는 최대 압박 전략, 예멘 후티에는 공습과 휴전, 냉혹함이 평화를 뒤흔듭니다. 우크라이나 협상은 의식으로 끝나고 실리는 과연 따라올까요? 장밋빛 회담도 전략적 방향성도 없이 한바탕 쇼에 그칠 가능성도 있습니다. 미국은 소프트 권력보다 철근 같은 자기 이익을 추구합니다. 동맹의 균열, 글로벌 인식의 불확실성, bipolar 세계를 향해 그리는 트럼프의 그림은 대담하지만 불안합니다. 트럼프의 외교, 그것은 정해진 길이 아니라 불확실성 속에서 찾는 거래의 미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괜찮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최고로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